소품경서, 소품경서, 소품경서 석승예, 석승예, 석승예 반야바라밀경, 반야바라밀경, 은 이치를 궁구하여 성품을 극진히 하는 격언, 격언, 이요, 보살이 부처를 이루는 큰 괴칙, 괴이다. 괴칙이 크지 않으면 뭇 다른 것을 포용하여 그 돌아갈 곳을 가리키기에 부족하고, 성품이 극진하지 않으면 중생이 어떻게 도량에 올라 전각, 전각을 이루겠는가? 전각이 이루어지는 까닭과 뭇 다른 것이 하나로 되는 까닭이 어찌 이 도, 도를 말미암지 않겠는가? 그러므로 이교, 이교, 가 간절하여 산무, 산무, 1, 가 이로써 자주 일어나고 공덕, 공덕, 이 쌓여 구증, 구증, 2, 이로써 빈번히 이르게 된다. 예컨대 문상, 문상, 은 현묘함, 현을 표시해 그 현묘함을 현묘하게 하고, 환품, 환품, 은 붙일 곳을 잊어 그 잊음조차 잊으며, 도행, 도행, 은 그 나루터를 평탄하게 하고, 난문, 난문, 은 그 근원을 궁구하며, 수희, 수희, 는 나아갈 곳을 잊어 종말을 궁구하고, 조명, 조명, 은 불화, 불화, 로서 현묘함에 나아가게 한다. 장, 장, 은 비록 30이나 그것을 꿰 것은 도, 도, 요, 말, 언, 은 비록 10만이나 그것을 더하는 것은 수행이다. 수행이 응집된 뒤에 무생법인, 무생을 얻고 도가 충분해진 뒤에 보처보살이 되며, 여기에 이르러야 일체지, 일절지로 변한다. 반야바라밀경자, 국리진성지격건, 보살성불지홍괴야 괴부롱, 즉부조기요군이지기귀, 성부진, 즉물하이등도량성전각 정각지소이성, 군이지소이일, 하마규사도야 시이교은근, 산무이집인발, 공덕첩지아오, 구중이지루지 이어, 문상, 표현이형기연, 환품, 만기만기망, 도행, 탄기진, 난문, 군기원, 수희, 망취요종, 조명, 불화이직현 장수 30, 관지자도, 언수십만, 배지자행 행응연우무생, 도종년 후보처, 급차입변일절지야. 법화경은 근본을 밝혀, 경본, 응연히 비추는 작용이 있고, 반야경은 지말에 명합하여, 명말, 중생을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는 작용이 있다. 고통에서 벗어나고 이치를 궁구하는 것은 보살의 도, 보살도, 요, 근본을 밝혀 응연히 비추는 것은 그 최종 목표가 된다. 실상에 도달한 뒤에도 화도, 화도, 위 작용을 없애지 않으면 돌아가는 길에 초목이 무성하여 삼실, 삼실, 위 자취가 있게 되고, 권도, 권도, 가 응당 크지 않으면 어지러운 실마리가 분분하여 혹취, 혹취, 위 다름이 있게 된다. 그러므로 법화경과 반야경은 서로 도와서 목적지에 도달하고, 방편, 방편, 과 실화, 실화, 는 합일하여 중생을 교화하는 목적에 도달할 수 있다.
이치를 궁구하여 타고난 본성을 다하는 것과 육도만행을 크게 밝히는 것을 논한다면 반야경의 실화, 는 법화경의 방편, 만 못하고, 만일 참된 교화를 크게 밝힘을 취하여 본래 일승, 일승 뿐이요 삼승이 없음을 이해하면 반야경은 법화경만 못하다. 그러므로 깊음을 찬탄하면 반야경의 공이 무겁고, 실상을 찬미하면 법화경의 작용이 음미하다. 이 경의 높음은 삼무, 와 삼촉, 이니 미혹하기에 충분하지 않다. 법화 경본이응조, 반야 명마리의 현 해연이취, 보살도야 응조경본, 고기종야 종이불민, 즉귀도부소, 유삼실지적, 쿤 응뿌리, 즉난서분윤, 유혹취지의 시의 법화, 반야 상대이기종, 방편, 실화명일이사진 론기공리진성, 이명만행, 즉실불려조, 취기대명진화, 해본무삼, 즉조불녀실 시고탄심즉 반야 지공중, 미실즉 법화 지옥미 차경지존, 삼무삼촉, 미족혹야, 진, 태자가 저궁, 3, 에 있을 때 구회, 의 운, 을 헤아려 이 경을 완미하고 꿈속에서도 생각이 이르러 대품, 과 비교하여 번역자의 잘못을 깊이 알았다. 마침 구마라집, 구마라, 법사에게 신, 이 그 글을 주어 진본, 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것을 들었다. 홍시, 10년 2월 6일에 번역하도록 하여 4월 30일에 이르러 교정을 모두 마쳤다. 옛 번역을 상고해보니 참으로 거친 밭에 곡식을 재배하는 것과 같아 절반 이상 김을 매더라도 어찌 많이 고쳤다고 하겠는가. 유진태자자, 우적저궁, 의운구회, 완미사경, 몽상증지, 준호대품, 심지역자찌실회 문구마라법사, 신수기문, 진본유존 이홍시 10년 2월 6일, 청령출지, 지사월 30일 교정도흘 고지구역, 진약황전지가, 운과기반, 미주다야, 이 경의 정문, 은 모두 네 가지가 있는데, 이는 부처님께서 다른 때의 교화에 알맞게 자세히 말씀하거나 생략한 말씀이다. 그 중에 많은 것은 10만 개, 가 있고 적은 것은 600개이다. 여기서의 대품은 바로 천축의 중품이다. 편의에 따라 말한 것을 어찌 반드시 그 다소를 따지겠는가? 번문, 은 고아하고 질박하나 본래의 뜻을 상고하면서 번역하여 기교에는 부족하지만 소박하고 발음에는 넉넉함이 있게 되었다. 삼가 글을 아는 어진 사람들은 그 화려함은 생략하고 그 실질을 살피기를 바라노라. 사경정문, 범유사종, 시부리시적화, 광약지서랴 기다자운 60만 개, 소자 600개 차지대품, 내시천축지중품야 수이지연, 복합필계기다소, 위기번간야, 번문하질, 안본역지어려교부조, 박정유여의 행기문호지연, 약기와 익기기실야, 소품반야바라밀경.